최근 트로트 여가수 장윤정이 어제 촬영한 노래가 조다의 근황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장윤정이 갑자기 장민호를 언급했습니다. 장윤정은 어제 녹화해서 10명이 게스트가 함께하는 스페셜 에피소드였다고 전했습니다. 이 10명이 게스트가 함께 경쟁하며 우승자는 1억 원의 상금을 받게 됩니다. 특히 게스트 10명 중 8명이 장민호의 노래를 선곡했습니다. 이는 방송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장윤정은 게스트들에게 상대방이 어떤 곡을 고른지 알려주지 않았지만 공연 전까지는 비밀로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게스트의 우연에 제작진도 놀랐습니다. 장민호의 같은 곡을 선택한 게스트가 여러 있었지만 각자의 방식이 있어 인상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이 정보를 알게 된 장민호는 자신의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다는 사실에 너무 행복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장민호는 자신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마음껏 즐겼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각자의 연기 방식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게스트는 장민호와 같은 방식으로 공연하지 않을 것입니다. 장민호는 한때 최고의 노래 처리 기술을 가진 가수 중 한 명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장민호가 공연하면서 가장 특별했던 점은 대사 마지막 부분에서 자주 목소리를 높여 공연 전체의 하이라이트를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장윤정은 게스트들의 모든 연기가 너무 완벽해서 우승자를 고르기 어려웠다고 전했습니다. 본편의 자세한 내용은 정식 방송되면 팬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장민호는 또한 방송이 나오면 꼭 시청의 승자를 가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관련 정보는 다음 영상으로 보내드립니다. 한편 서클 차트 51주 장민호의 성적표는 다운로드 차트 2곡, 벨소리 차트 1곡 등 총 3회 차트에 올랐습니다. 차트 진입곡의 평균 순위는 36위입니다. 장민호의 차트 점유율은 0.2%로 차트에 진입한 428명 팀리 아티스트 중에서 공동 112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운로드 차트에는 52의 사랑 너였니, 54위의 고맙고 미안한 내 사람 등 두 곡으로 차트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뉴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